이분들도 인간 풍파에 이제 관재, 시비, 구설 되게 많거든요.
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선생님 이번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인데요.
네.
이십사 년도 어떻게 될까요?
원숭이띠들이 이제 내년에 나가는 삼재고, 뭐 나이대별로 조금 개인, 개별적으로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서도 아직까지는 여러 가지 힘든 기운들이 많이 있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내년에 삼십삼 세 되시는 임신생분들, 이, 이분들은 좀 삼재를 맞고 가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. 먼저.
어,
예. 우리가 삼재 때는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많이 생기잖아요. 힘든 기운이 많이 치고 들어오는데 이 임신생분들이 그런 기운들이 아주 많아요.
네. 음,
예, 그래서 뭐 금전운이고 뭐 재물운이고 다른 운을 떠나서 사람은 우환이 없어야 되거든요.
음, 네.
힘든 일이 갑작스럽게 뭐 일어나는 사고 이런 게 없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분들은 좀 꼭 삼재를 좀 어떻게 좀 막고 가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.
음. 삼재의 영향이 크다.
음, 예, 커요. 예, 있어요.
음, 맞고 나면 좀 괜찮아질까요?
음, 아무래도 예, 우리가 크게 올 거를 살짝 이렇게 비껴가는 걸로 막아갈 수는 있으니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내년 해후년에 힘든 기운들이 들어와, 들어올 때는 이분들은 뭐 이사도 좀 피했으면 좋겠고, 안전자리로, 그 다음에 뭐 직장이나 이런 것도 좀 내년에는 조금 변화를 일으키지 말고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내년에 좀 하반기 가서나 뭔가 변화 변동을 일으키실 분들은 하반기쯤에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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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일단 버텨야 되네요.
예, 좀 지혜롭게 좀 잘 버티셔야 될 것 같, 같습니다.
네.
음, 그리고 내년에 이제 사십오 세 되는 우리 경신생 분들은 음, 금전의 손실이 올 수 있는 일이 좀 있어요.
아,
금전으로 누가 투자를 하라 그래도 절대 하지 말고, 돈거래도 하지 말고, 예.
음, 음,
아무리 믿는 사람이라도 금전거래는 하지 마세요.
음.
금전으로 또 속상할 일이 있거든요.
못 받는 거구나. <laughs>
그렇죠. 그럴 확률이 높죠.
아,
예, 그래서 내년에 이분들은 금전으로 좀 조심하고, 금전으로 조심할 때는 사람도 조심해야 되는 거잖아요.
음, 네.
어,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 뭐든지 좀 다 조심해야 돼요, 이분들도.
이분들도 삼재를 맞고 가는 게
음, 예, 예, 이분들도 맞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예.
좋은 건 없어요, 선생님.
탈이 없게 지나가는 게 제일 좋겠지요.
음,
예, 그래서 크게 뭐 운이 막 들어오고 막 좋은 일이 있고 이런 것보다는 내 기운 자체에 너무 치고 들어오는 기운들이 많다 보니까 이 기운들을 좀 해결하고 가야 되는 게 맞아요.
음, 음,
해결을 하고 나면은 또 좋은 운들이 또 들어오거든요.
음.
예, 그래서 그게, 예, 순서가 있죠.
순서가 있네요. 음,
그게 급선무일 것 같습니다.
음,
예, 그리고 이제 우리 오십칠 세 되시, 되시는 무신생분들, 이분들도 인간 풍파에 이제 관재, 시비, 구설 되게 많거든요.
네. 네. 올해가 이분들이 정말 힘들었다는 분들이 많았어요.
예. 네. 엄청나게 뭐 관재 엮이고 인간의 구설에 시비에 금전에, 예, 그런 고력들이 많은데, 어, 이분들이 이제 내년에는 그것들을 잘 해결을 보셔야 돼요.
네. 해결 가라.
예, 내년에는 조금 그런 기운들을 하나씩 좀 해결을 보는, 어, 기운들이 들어오긴 하는데 이분들도 그런 기운들은 좀 약해요. 나를 도와주고 일으켜 세워주는 기운들은. 근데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 뭐 저렇게 좋은 말이 없어라고 얘기할 낀데 다 그런 건 아니니까, 예, 참고로 들으시면 돼요.
네네네.
이제 현재 이런 상황이신 분들은 이런 영상을 통해서 아, 내년에는 또 좀 요렇게 가야 되겠구나, 그거를 조금 조언으로 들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중심을 잡고 하나씩 조금 해결을 보셔야 돼요.
음.
막 깨끗하게 해결이 된다 이렇게까지는 안 되더라도 해결을 보고 가는 기운들은 있거든요.
음.
그래야지만 본인한테 좋은 운이 자리를 잡고 들어와요.
그러니까 해결할 수 있는 일을 빨리 찾아야겠네요.
음.
그러니까 방법을.
방법을 어, 사람이 노력을 해서 어, 가만히 있지 마시고, 물론 가만히 있지는 않으시겠지만서도 더 노력해서 뭔가 처해진 상황을 극복을 하고 해결을 보기 위해서 어, 좀 더 내년에는 좀 노력을 하셔야 돼요.
음. 음.
그래서 전반적으로 내 자체로의 운으로는 잘 안 들어오니까 여기서 내가 더 좋은 운으로 가려면은 내가 노력하면은 또 돼요.
음. 음. 음.
어, 되니까 어, 아, 뭐 내년에 좋은 것도 없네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것만 잘 넘기고 그 일만 다 해결이 되고 나한테서 비껴가면은 그때부터는 좋은 일들이 들어오죠.
음. 음.
예, 그래서 그렇게 내년 한 해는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